이라는 탈출 맵을 가져와봤는데 어떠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탈출 맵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전에 영상 구독 눌러주세요. 나는 엄마에게 부탁을 하기로 결심했다. 밖으로 나가고 싶다고 자 스토리를 따라주세요 블록 부수기 금지 방송은 댓글에 편집 누가 만들었는지 안 써있네 예? 이 탑에서 지낸지 벌써 17년째 되는날아 탑이야? 뒤를 보고 엄마 엄마와 이층 의류 라푼젤 머리카락 좀 내려주는데 엄마 우리 엄마 쪽으로 그 라푼젤은 엄마에게 말했 말했지 밖은 위험하다고 아니 엄마 밖은 평화로 절도를 노리는 아픈들이 많아. 아픈재는 엄마 말을 안 듣는 애인줄 몰랐구나. 너의 방에 가서 자렴. 엄마 방. 결국 승락을 받지 못한 아픈재는 방으로 들어갔다. 엄마 방이 없잖아. 엄마는 왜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 거야? 이렇게 된 이상 나 혼자 밖으로 나가야겠어. 엄마에게 전송하지만 일단 나가려면 뭘 챙겨먹어야지? 무기? 먹을 것? 생각하는 라푼젤 그때 엄마가 내 방으로 들어오셨다 라푼젤 사랑하는 우리 딸 3일동안 밖을 나가야 된다 엄마 없이 잘 지낼 수 있지? 그리고 밖은 절대 나가면 안된다 알겠어요 절대로 나가지 않을게요 그렇게 엄마는 내 머리카락을 타고 3일간 애를 살려 떠났다 지금이 기회야. 힌트. 흰색 카펫 및 집안 곳곳을 뒤져 이끼가 익기, 낀 돌을 찾아 엄마의 비상 사다리가 있는 곳을 찾아 나가자. 이런 어? 아. 자여기구나 그리고 여기가 엄마가 이용하는 비상 사자리인가? 이런. 이런 곳에 숨겨놨네. 뭐야? 곡괭이 여기다 버려주세요. 버렸어요. 어디로 가야지? 나갈 곳을 찾아 나가자. 안 보여 여기 같은 거 같은데. 그런데 이 집은 뭐지? 열쇠가 필요하네. 열쇠를 찾아 으면그안 가져왔으면. 예. 열쇠를 가져왔으면. 히이 예. 막아쓰시던 곳인가? 일단은 왼쪽으로 둘러봐야 겠어 나만 보고 도, 그... 나만 보고 도차지 할거야 때로 뺏기지 않아 그 능력은 모든... 그 능력에 오는 것을 절대로 그곳의 능력? 대체 무슨 소리야 다음 칸으로 가봐야 겠다 엄마에게도 어, 우리 딸풍제이곧열려는 생일맞아 설문을 줘야 겠다 하지만 찾으러 가야겠지. 며칠 동안 부제를 밖에 나가면 어쩌나 어떻게 하지? 곧누과 가줄까? 나분젤을 절대 날 벗어낼 수 없어요. 분푼은 영원히 반맛처럼 살게 할거야 영원히. 저만 치료한다면 그 다음은 적이지 않았다. 뭐야. 엄마가 왜이런날가려고 했다니. 당장 이곳을 탈출해야 돼. 간단한 탈출. 이쪽. 오예. 이제 가자. 고스탈치를 뭐, 쓸까? 관문일미로 아, 진짜. 하여튼 어, 끝이다 어? 뭔가 럽은 재료 뒤로 숨어들고 럽은 재료는 어디 밑에부터 두 곳에 다 안녕하십니까 이중에 나와있는 사람 못보셨니까 싶으... 아니요 못봤습니다 이미 다른데로 튀어버렸구만 경비문은 다른곳로 가버렸고 드디어 밖으로 나왔다 야 이제 바뀌네 야호 바뀌다 어 힘들었어 이 누군가 당신이 범인이세요? 무슨소리야 이 몸은 이날의 왕 왕이 될 몸이라고 굉장히 뽑기. 저자 뽑기 굉장하네요. 근데 어디서 본거 같이 생겼네? 작업 거는 거예요? 그나마 저도 와주는데 부탁 하나만 들어줘요. 이모은 바꾸니까 다른 사람에게 안 하고. 저기요. 달리자. 아, 너무 좋다. 저기 있다. 잡고 이제 어쩌지 마을로 가는 방법으로네 저기 사람들이다 야 사람들 오 말이 발방석을 따라가자 이 아저씨 안 보여 주민의 말 앞뒤 다 보고 이렇게 말하니 딸을 아직 못 찾으시다니 그나마 문제냐 문제야 문제. 나보고 문제? 죽어 누굴까? 그 나쁜 놈은 놈인지 아닌지 처벌을 강력히 해야 돼 나다 왜 나다 왜딸이요 누가 잊어버렸는데요? 아가씨 아직 몰라 태어난지 한달 됐네 나쁜 놈이 이 나라의 공주님을 납치해버렸는데 뒤돌아서 가죠 알려주셔서 감사해아위 마을은 어떻게 가죠 아가씨는 모르는 것도 많네. 고 여기 마차 보이지? 저거 타고 가면 돼. 이 마차를 타고 마을로 갑시다. 그렇지, 갑시다. 야 마차가 왜 이리 빨라? 야 느려. 마차가 그리고 왜 이리? 야 마차 타고 간다. 여기가 마을? 일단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니까 마을 주민에게 물어보자. 왼쪽부터. 똑똑똑. 킹동어서리엄아 안녕하세요. 잘 아세요? 아이고 내가 착각이나 네. 아이고 내 종이가. 네. 누구랑? 몇분 전에 <몬젤에> 대답 듣기도 전에 아버님 나를 집 밖으로 내보냈다 이런 싸가지. 뭘 숨기라는 걸까? 집을 갔다 오고. 하아, 어쩌지? 알아낸게 없네. 다른 집도 가보자. 똑똑똑, 열어. 어서 오요 혹시 저 아세요? 난잘 모르겠는데? 아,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가라. 아, 일부러 모르는 척 하는 것 같은데. 아무도 없다. 아, 아무도 없으면 어쩌자는 거야? 안녕? 여기서 또 만나네. 잘 됐다. 너한테 물건 왔어. 또 아까 궁금증이 안 풀렸어? 네말 사람들이 저에게 숨기는 게 뭐죠? 정말 듣고 싶어? 과거로. 러분젤이 태어나기 전 어느 한 마을에 왕비가 살았는데 그 왕비는 임신을 하였는데 몸이 아파서 병사들이 왕비를 위한 약을 찾아 이곳저곳 다니고 있었어. 근데 이마을 아주 늘 나를 나 나쁜 들고 싶지 않은 아주마 한명 사라지 그 아주마는 혼자 마법 의약즉 호시라 불리는 독 차지하려고 했지만 병사들이 발견하고 그 약을 먹은 아기를 았는데아 약의 효능은 전부 아이에게 가버렸어 그 효능을 뺏기고 싶지 않은 아주마는 그만한 그 아이를 밤에 데려가 버리지 그 아이가 나쁜 젤이야 이런 것들 바미. 왕비 우리 라푼젤을 꼭 찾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성형 중하세요 공주 라푼젤 라푼젤을 찾아가는 주민에게 쌀을 주리고 찾아주시오 이제 내가 왕이다 이제 내가 왕이다. 에이, 에이, 에 자, 여러분들, 찾으러 가록 가죠. 과거 끝. 라푼젤, 딸 이름이 라푼젤이요? 누라왜 라푼젤이 누군지 알아? 라푼젤이 좋아해요. 뭐? 그렇다. 라푼젤, 엄마요엄마요저 좀, 엄마에요, 저좀 숙여주세요. 그사람이납치가범니구나절따라와 어, 머리 착 잡고 엥? 이거 완전 영화구만영화라서아이 <목소리> 나 화염자왕이지 원펀치 원펀 원펀요 점프맵이 어려워서 이 많이 안했습니다 아 역시 제작자님이셔 아 이런 거한 번에 라푼젤 거기서 와 뜨거 눈 그렇게 날 납치한 아주머 한테 웅 엄마는 용암에 녹아 죽고 눈 누군가 함께 왕궁으로 갔다 엄마 라푼젤 라푼젤을 찾아온 이 전이면 자네 우리 딸과 결혼 일인데네 라푼젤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제작자에 말 왕 죽어 누군가 죽어 이겼다 안녕하세요 히 재밌었었는데 그냥 스토리 맵 정말 힘들었습니다 또 만들게 된다면 또 만들겠습니다 오류시 댓글에 자자 라푼젤이라고 탈출맵 있는데 어이가 되게 없네요 하지만 재밌게 플레이했네요. 제, 이거 만드신 제작자분 감사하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저는 할고요님 영원히 구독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재미로 방송하는 거기 때문에 뭐 실버 버튼이나 그런 거 얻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재미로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